선고. 어느 화창한 봄날 일요일 오전이었다. 젊은 상인 게오르크 벤데만은 2층 자기 방에 앉아 있었다. 이 동네의 집들은 대부분 날림으로 만든 나지막한 모양의 강을 따라 한 줄로 길게 늘어서 있어서 지붕의 높이나 색깔에 따라서만 구분되었다. 게오르크는 외국에 살고 있는 친구에게 보낼 편지를 막 끝내고 장난하듯 천천히 봉한 다음 창 너머 강과 다리 그리고 연녹색 풍경이 펼쳐진 건너편 언덕을 바라보았다. 그는 이 친구가 고향에 불만을 품고 벌써 수년 전에 공식적으로 러시아로 도망갔던 일에 대해 곰곰이 생각했다. 지금 그는 페테르부르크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쩌다 한 번씩 불쑥 찾아와 늘어놓던 불만 그대로 시작은 좋았던 사업은 이미 오래전부터 부진한 것 같았다. 타지에서 죽으라 일했지만 별 소득이 없다 보니 얼굴을 다 덮은 이국적인 수염은 어릴 때부터 친숙했지만 이제는 누렇게 떠서 병색이 완연한 그의 얼굴을 잘 가려주지 못했다. 자기 말대로라면 그는 그곳 교포들과도 연락하지 않고 그 고장 사람들과도 거의 사귀지 않으며 아예 노총각으로 남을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 분명히 잘못된 길로 빠져버려 안 됐긴 하지만 아무 도움도 줄 수 없는 이 친구에게 편지에다 어떤 말을 한단 말인가. 그에게 집으로 다시 돌아오라고, 다시 말해 삶의 무대를 다시 이리로 옮겨 예전의 친구 관계를 전부 복원하고, 그렇게 하는데 장애될 일이 전혀 없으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부 복원하고 덧붙여 친구들의 도움을 한번 믿어보라고 권하기라도 해야 할까? 하지만 이런 말은 친구를 생각해 주는 것만큼이나 그를 모욕하는 일이 될 것이다. 그 말은 지금까지 그가 시도했던 일들이 실패했으니 이제는 모두 접고 고향으로 돌아오라는 소리이고, 이렇게 되면 그는 영원히 낙향한 사람으로서 주변 모든 사람들의 놀란 시선을 마땅히 감수해야 한다는 말이고, 친구들만이 다소나마 이해해 줄 테니 그저 고향에서 성공한 친구들의 말이나 따르는 늙은 아이가 되라는 이야기와 다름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그에게 가할 수밖에 없는 고통에는 모두 어떠한 목적이 있는 것이 분명하지 않을까? 그를 고향으로 데리고 오려는 계획은 어쩌면 실패할지도 모른다. 그 스스로도 이제는 고향 사정에 대해서 통 모르겠다고 말한 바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그는 아무리 상황이 나빠도 객지에 그대로 머무르려고 할 것이다. 친구들의 충고에 기분이 상해 그들과 이전보다 더 소원해진 채로 말이다. 하지만 그가 친구들의 충고를 받아들여 진짜 고향으로 돌아와 설명했습니다. 물론 다른 의도가 있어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 고향으로 돌아와 의기소침해져서 친구들과 제대로 어울리지 못하고 그렇다고 친구들 없이는 잘 지내지도 못하면서 수치심에 시달리게 된다면 정말 고향도 친구도 잃게 될 것이다. 그럴 바엔 예전처럼 타향에 그대로 머물러 지내는 편이 그에게 훨씬 낫지 않을까? 정말 이런 상황이라면 그의 삶이 여기서 실제로 더 나아지리라고 어떻게 장담할 수 있을까? 편지라도 제대로 주고받고 싶었지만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주 먼 지인에게도 스스럼없이 꺼낼 법한 이야기조차 그에게는 차마 제대로 할 수 없었다. 이 친구가 고향에 들르지 않은 지도 벌써 3년이 넘었다. 그는 러시아의 정치 상황이 너무 불안한 나머지 별 볼 일 없는 장사치인 자신이 잠깐 출국하는 일조차도 허락되지 않는다는 매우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았다. 러시아인 수십만 명이 아무렇지도 않게 전 세계를 누비고 있는데도 말이다. 하지만 이 3년 동안 게오르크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 2년 전쯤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이후로 게오르크는 아버지와 한 살림을 하고 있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친구가 건조한 태도로 편지를 써서 조의를 표현한 적도 있었다. 아마 게오르크가 느꼈을 법한 슬픔을 객지에서 상상하기란 어려운 일이었을 것이다. 게오르크는 그 무렵부터 다른 일들을 할 때처럼 죽기 살기로 사업에 매달렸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처럼 당신 생각대로만 사업을 밀고 나가려 했기 때문에 게오르크가 소신껏 일하는 데 방해가 되었다. 하지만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로 아버지는 여전히 사업에 관여하기는 해도 전보다 덜 나서려 하는 것 같았다. 우연히 찾아온 행운도 큰 몫을 차지했다. 이쪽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어쨌든 이때의 2년 동안 사업은 전혀 뜻밖의 성장을 이루어서 종업원을 2배로 늘려야 했고 매출도 5배나 뛰었다. 앞으로의 전망도 의심의 여지 없이 좋았다. 하지만 친구는 게오르크에게 일어난 이런 변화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전에 마지막으로 보낸 조문 편지에서 그는 러시아로 이민을 오라며 게오르크를 설득하려 했고 페테르부르크에서 게오르크가 사업체의 대리점을 낼 경우의 전망까지 장황하게 늘어놓았다. 그 수치들은 게오르크가 지금 올리고 있는 매출에 비하면 보잘것없었다. 하지만 그 당시 게오르크는 이 친구에게 자기 사업이 크게 번창하고 있다고 알려줄 마음이 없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뒤늦게 그가 그런 말을 한다면 정말 이상하게 보일 것이다. 그래서 언제나 게오르크는 한가한 일요일에 생각에 잠겨 있노라면 기억 속에 이리저리 쌓여 있다가 떠오를 법한 별 의미 없는 일들에만 편지에 잔뜩 써보냈다.
게오르크의 바람은 친구가 그 긴 시간 동안 고향에 대해 만족스럽게 간직하고 있었을 상상들을 방해하지 말자는 것뿐이었다. 그래서 게오르크는 그 사이 뜨문뜨문 보낸 편지에다 별 관계없는 남자가 마찬가지로 별 관계없는 여자와 약혼했다는 소식을 세 번이나 전했고, 그래서 게오르크의 의도와는 정반대로 친구가 이들의 결혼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기이한 일도 벌어졌다. 게오르크는 자신이 한 달 전에 부잣집 처녀 프리다 브란텐펠트와 약혼했다는 사실을 털어놓는 것보다 이런 일에 대해 편지하기를 훨씬 더 좋아했다. 그는 약혼녀에게 이 친구에 대해 그리고 자신이 이 친구와 나누고 있는 특별한 편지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다. 그럴 때면 그녀는 말했다. 그럼 그분은 우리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하겠네요? 그래도 저에게는 당신 친구들 모두를 알고 지낼 권리가 있어요. 게오르크가 대답했다. 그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싶지 않아. 내 마음을 이해해줘. 내가 연락을 하면 아마 그는 올 거야. 최소한 나는 그렇게 믿어. 하지만 그렇게 되면 친구는 마지못해 왔다는 것에 마음이 상할지도 몰라. 어쩌면 날 부러워할지도 모르지. 한 가지 분명한 점은 그 친구는 불만을 갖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불만은 언제든 털어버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며 다시 외롭게 집으로 돌아갈 거라는 사실이야. 외롭다는 것, 그게 무슨 뜻인지 당신은 알고 있어? 알지요. 그렇지만 그 친구분이 다른 방법으로 우리의 결혼을 알 방법은 없나요? 그것까지 막을 길은 없겠지. 하지만 그 친구가 사는 방식으로 봐서 그럴 가능성은 없을 거야. 게오르크, 당신 친구들이 그런 사람들이라면 당신은 아예 약혼 같은 것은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래, 그건 우리 둘이 책임질 문제야. 하지만 나는 지금 이 상황을 바꿀 마음이 없어. 그러면서 게오르크가 약혼자에게 키스를 하자 그녀는 숨을 가쁘게 몰아쉬며 그래도 속상해요 라고 말했다. 그때 게오르크는 친구에게 모든 일을 다 털어놓아도 아무 일 없으리라 여겼다. 그는 속으로 말했다. 나란 인간은 원래 그래. 그도 나를 그렇게 생각할 거야. 나를 있는 그대로의 내가 아닌 그의 친구가 되기에 더 적합한 인간으로 새로 만들 수는 없지. 그리하여 실제로 게오르크는 이날 일요일 오전에 쓴 장문의 편지에서 자신이 약혼을 하게 됐다는 사실을 다음과 같은 말로 친구에게 알렸다. 가장 기쁜 소식은 마지막까지 아껴두었지. 프리다 브란텐펠트라는 아가씨와 약혼을 했네. 유복한 집안 아가씨야. 자네가 떠나고 한참 뒤에야 이곳으로 이사를 왔으니 자네는 내 약혼자를 알 리 없을 거야. 자네에게 이 약혼녀를 자세히 소개해 줄 기회가 또 있을 걸세. 그러니 오늘은 지금 내가 아주 행복하다는 소식만으로 만족해 주게. 그리고 우리 둘의 관계는 이제 자네가 그저 평범한 친구가 아닌 행복한 친구를 두게 되었다는 점만 빼고 아무것도 변한 게 없다는 사실만 알아주기 바라네.
내 약혼녀는 자네에게 진심으로 안부를 전하고 있고 또 머지않아 직접 편지도 쓸 걸세. 자네에게 그녀는 좋은 친구가 될 걸세. 자네 같은 총각에게 그렇게 나쁜 일은 아닐 것 같군. 여러 가지로 바빠서 우리 결혼식에 참석하기 어려울 줄 아네만 그래도 혹시 이 결혼식이 자네의 모든 어려움을 단번에 날려버릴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겠나? 하지만 어찌되었든 간에 이런저런 생각하지 말고 그저 자네 좋을 대로 하게. 이 편지를 손에 들고 게오르크는 창 쪽으로 얼굴을 돌린 채 한참 동안 책상에 앉아 있었다. 아는 남자가 골목을 지나가다가 인사를 했지만 게오르크는 얼빠진 듯 웃을 뿐 제대로 대답도 하지 못했다. 마침내 그는 편지를 호주머니에 찔러넣고 방을 나와 작은 복도를 가로질러 아버지가 있는 방으로 갔다. 그는 벌써 몇 달째 그 방에 들어가지 않았다. 평소에는 아버지의 방에 들어갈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가게에서 계속 얼굴을 볼 수 있었다. 부자는 점심을 같은 식당에서 함께 먹었고 저녁은 각자 알아서 먹긴 했지만 그런 다음 두 사람은 게오르크가 예전에 빈번히 그랬듯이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요즘처럼 약혼녀를 만나지 않는 한 각자 자기 신문을 들고 거실에서 한동안 함께 앉아 있곤 했다. 게오르크는 오늘처럼 햇빛이 잘 드는 오전에도 아버지의 방이 그토록 어둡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다. 좁은 마당 저편에 높이 솟아있는 담장이 어두운 그늘을 드리우고 있었다. 아버지는 천국으로 간 어머니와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로 절배한 창가 구석에 앉아서 신문을 읽고 있었다. 아버지는 시력이 나빠 흐릿하게 보이는 글씨를 조금이나마 잘 보려고 눈앞에다 신문을 비스듬히 잡고 보았다. 탁자에는 먹다 남은 아침이 놓여 있었는데 많이 먹은 것 같진 않았다. 아, 게오르크구나. 아버지는 얼른 일어나 그를 맞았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아버지의 무거운 잠옷 앞자락이 벌어지면서 펄럭였다. 게오르크는 우리 아버지는 여전히 거인이구나 라고 중얼거렸다. 여긴 정말 어둡네요. 게오르크가 말했다. 그래, 좀 어둡긴 하지. 아버지가 대답했다. 창문도 닫으신 거예요? 그게 더 좋아. 오늘 바깥 날씨가 아주 따뜻해요. 게오르크는 조금 전에 했던 말에 덧붙여 설명을 하려는 듯이 이렇게 말하면서 자리에 앉았다. 아버지는 그릇을 치워 찬장에 놓았다. 실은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노인의 그동을 멍한 눈으로 쫓으며 게오르크는 계속 말을 이었다. 이제 페테르부르크에다가 제 약혼 소식을 알리려고요. 그는 주머니에서 슬쩍 편지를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었다. 페테르부르크에는 왜? 아버지가 물었다. 친구가 살거든요. 하며 게오르크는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러면서 가게에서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네 라고 생각했다. 여기서는 두 다리를 쭉 벌리고 팔짱까지 끼고 앉아 계시잖아.
그래, 너의 친구. 아버지는 강조하듯 말했다. 아시잖아요, 아버지. 처음에는 그 친구에게 제 약혼 사실을 숨기라 한 것 말이에요. 별다른 <clears throat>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를 배려해서 그런 거였어요. 아버지도 아시다시피 그 친구는 까다로운 사람이잖아요. 혹 혼자서 생각했지요. 다른 데서 제 약혼 소식을 들을지도 모르겠다고요. 물론 외톨이로 살고 있는 그에게 그럴 가능성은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지만 말이에요. 어쨌든 제가 직접 그에게 약혼 사실을 알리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생각이 바뀌었다는 거냐? 아버지는 이렇게 물으면서 큰 신문을 창턱에 놓더니 신문 위에다 안경을 올려놨다. 그러고는 손으로 그 안경을 덮었다. 네, 지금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가 좋은 친구라면 저의 행복한 약혼이 그에게도 행복이 될 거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에게 제 약혼 소식을 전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게 되었어요. 그래도 편지를 붙이기 전에 아버지께 말씀을 드리려고요. 게오르크, 아버지는 이가 빠진 입을 크게 벌렸다. 들어봐. 이 문제를 의논하려고 나에게 왔다는 거지. 그건 진짜 잘한 일이다. 하지만 지금 너가 내게 진실을 모두 털어놓지 않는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보다 더 나쁜 일도 없을 거란 말이다. 나는 이 문제와 관계없는 일까지 들추어낼 생각은 없다. 너의 엄마가 세상을 버린 다음부터 계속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는구나. 아마 그런 일이 벌어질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생각보다 더 빨리 그런 때가 온 것 같기도 하구나. 가게에서 내가 모르고 지나가는 일들이 많아졌어. 의도적으로 나를 속이겠냐마는 설명이 있습니다. 내게 숨기는 게 있다고 가정하고 싶지도 않다. 이렇게 되겠네요. 의도적으로 나를 속이겠느냐마는 하여간 나는 이제 기력이 딸리고 기억력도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아. 이제 숱한 일을 일일이 다 챙기지는 못할 것 같구나. 첫째는 자연의 순리 탓이고 둘째로는 너의 어머니의 죽음으로 인한 낙담이 너보다는 내가 훨씬 크기 때문이지. 우리가 지금 이 문제, 그러니까 편지 문제를 논의하고 있으니까 말인데 게오르크, 제발 내게 감추지는 마라. 이건 사소한 문제고 언급할 만한 가치도 없는 일이잖니. 그러니 나를 속일 생각은 하지 말거라. 너 정말 페테르부르크에 그런 친구가 있긴 한 거냐? 게오르크는 당황한 표정으로 일어섰다. 친구 이야기는 이제 그만두죠. 친구 수천 명을 준대도 아버지와 바꿀 수는 없어요. 지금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세요? 아버지는 몸을 제대로 돌보지 않으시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당연히 건강을 챙겨야 해요. 아버지는 우리 사업에서 제게 없어서는 안 될 분이에요. 그건 아버지도 잘 아시잖아요. 하지만 만일 사업이 아버지의 건강을 해친다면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가게 문을 영원히 닫을 거예요. 그건 안 될 일이죠. 그럴 경우 우리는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다른 생활 방식을 알아봐야겠죠. 그것도 아주 철저하게 다른 방법으로 말이에요. 아버지는 늘 여기 이 어둠침침한 방에만 계시죠. 당장 거실에만 나가도 햇빛이 많이 드는데도요. 게다가 아침을 거의 드시지 않는데 건강을 위해서 제대로 드셔야 해요.
창문을 꼭 닫고 계시지만 신선한 공기가 아버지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아니에요, 아버지. 제가 의사 선생님을 모시고 올 테니 의사의 처방을 따르죠. 방도 바꾸는 게 어때요? 아버지가 앞쪽 방으로 옮기시고 제가 이리로 들어올게요. 그렇다고 해도 아버지에게는 바뀌는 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아버지 물건을 전부 다 같이 옮길 테니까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우선 당장은 침대에 좀 누우세요. 아버지에게는 무조건 휴식이 필요해요. 자, 옷 벗는 것을 도와드릴게요. 보세요. 저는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지금 바로 방을 옮기시겠어요? 그러면 우선 잠시 제 침대에 누워 계세요. 그러는 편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게오르크는 아버지 곁에 바짝 붙어 섰다. 아버지는 백발이 뒤엉킨 머리를 가슴 쪽으로 떨구고 있었다. 게오르크야. 아버지는 미동도 않고 그를 나직이 불렀다. 게오르크는 얼른 아버지 곁에 꿇어앉았다. 아버지의 지친 얼굴 위로는 눈 가장자리까지 가득 찰 정도로 커다래진 눈동자가 게오르크를 노려보고 있었다. 너는 페테르부르크에 친구가 없잖아? 언제나 농담꾼이더니 이제 내게도 농담을 하는구나. 어떻게 페테르부르크에 너희 친구가 있단 말이냐? 도무지 믿을 수 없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게오르크는 안락의자에 앉은 아버지를 일으켜 세우고 그야말로 힘없이 서 있는 아버지의 잠옷을 벗겨드렸다. 곧 그 일이 있은 지 3년이 되네요. 그 무렵 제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왔잖아요. 저는 지금도 정확히 기억하고 있는걸요. 아버지는 그 친구를 별로 탐탁지 않게 여기셨죠. 그래서 그 친구가 제 방에 있었는데도 아버지께는 아무도 없다고 거짓말한 적이 최소한 두 번쯤은 돼요. 저는 아버지가 왜 그 친구를 싫어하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제 친구는 아주 별난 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버지는 나중에 그와 격의 없이 이야기도 나누셨어요. 저는 그때 아버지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고개도 끄덕이며 질문까지 하시던 모습이 너무 자랑스러웠는걸요. 잘 생각해보면 분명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 친구는 그때 러시아 혁명에 관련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해주었죠. 예를 들면 그가 키예프 출장 중에 본 일인데 폭동이 일어나자 한 성직자가 발코니에 올라가 손바닥에 넓게 피의 십자가를 새기고 그 손을 높이 들고서는 군중에게 호소했다는 이야기 말이에요. 아버지도 이따금씩 여기저기에 이 이야기를 되풀이 하셨잖아요. 이렇게 말하면서 게오르크는 아버지를 다시 의자에 앉히고 리넨 속옷 위에 입고 있던 내의와 양말을 조심스럽게 벗겼다. 그는 별로 깨끗하지 않은 아버지의 속옷을 보며 그간 아버지에게 너무 무관심했다고 자책했다. 아버지의 속옷을 챙기는 것은 분명히 그가 당연히 해야 할 일 같았다. 게오르크는 앞으로 아버지를 어떻게 모실지에 대해 아직 약혼녀와 명확하게 의논해 본 적도 없었다. 두 사람은 결혼 후 아버지가 옛날 집에서 혼자 사실 거라고 암암리에 전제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제 그는 결혼을 해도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확고히 굳혔다.
잘 생각해보면 새로 꾸민 가정에서 아버지를 돌본다는 것도 너무 늦은 일 같았다. 그는 아버지를 두 팔로 안아 침대로 옮겼다. 침대를 향해 몇 걸음 걸어나가는 사이 그는 아버지가 자기 가슴께로 늘어진 시계줄로 장난을 치는 모습에 기겁하고 말았다. 아버지는 곧바로 침대에 누울 수도 없었는데 그만큼 아버지는 시계줄을 꼭 붙잡고 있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침대에 눕자마자 모든 게 귀찮아진 것 같았다. 손수 이불을 어깨 너머로 끌어올려 덮기까지 했다. 게오르크는 사납게 쳐다보지도 않았다. 이제 그 친구 기억나시죠? 그렇죠? 게오르크는 대답을 부추기듯 아버지에게 고개를 끄덕여 보였다. 이불은 잘 덮었느냐? 두 발까지 잘 덮였는지 보이지 않는다는 듯 아버지가 이렇게 물었다. 침대에 누우시니 좋으세요? 라고 말하면서 게오르크는 아버지의 이불을 잘 여며 주었다. 잘 덮였느냐? 아버지는 또 한 번 물으면서 대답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 같았다. 안심하세요. 이불은 잘 덮었어요. 아니다. 아버지는 게오르크가 질문에 대답을 다하기 전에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이불을 힘껏 걷어젖히고는 침대에서 꼿꼿이 일어났다. 그 힘에 이불이 한순간에 활짝 펼쳐져 날아갔다. 아버지는 한쪽 손만을 천장에 가볍게 대고 있었다. 너가 나를 덮으려 한다는 걸 안다. 이놈아. 하지만 난 아직 덮이지 않았어. 그리고 이게 내게 남은 마지막 힘이라고 해도 너 하나 상대하기엔 충분해. 아니, 상대하고도 남지. 너의 친구는 나도 잘 알아. 그 친구가 네 마음의 아들일지는 모르겠다. 너가 오랫동안 그를 속여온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니냐? 그게 아니면 무엇 때문이겠어? 너는 내가 그 애를 위해 눈물을 흘린 적이 없다고 생각하니? 너가 사무실에 틀어박힌 것도 그 때문이지. 사장이 바쁘니 아무도 방해해서는 안 된다는 말은 너가 러시아로 거짓 편지를 쓰기 위해 만든 핑계 아니냐 말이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세상 아버지들은 배우지 않고도 아들의 속마음을 꿰뚫어 볼 줄 알지. 너는 너가 그 애를 이겼다고 생각했지? 너의 엉덩이를 깔고 앉아도 꼼짝 못할 정도로 그를 굴복시켰다고 말이야. 그러고 나서 잘난 내 아들께서는 결혼을 결심했지. 게오르크는 아버지의 섬뜩한 모습을 쳐다보았다. 아버지가 느닷없이 잘 안다고 하는 페테르부르크의 그 친구가 전에 없이 게오르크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그는 먼 러시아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친구의 모습을 떠올렸다. 폭도들이 손에 다 털려 텅 빈 가게문과 기대어 있는 친구의 모습도 보였다. 그는 부서진 진열대와 갈기갈기 찢어진 물건들, 그리고 무너져 내린 가스등 받침 사이에 서 있었다. 왜 그는 그토록 멀리 떠나야 했던 건가?
그렇지만 나를 좀 봐라. 아버지의 외침에 게오르크는 모든 것을 움켜쥐기라도 하려는 듯 넋이 나간 사람처럼 침대에 달려가다가 그만 중간에 걸음을 멈추었다. 그 여자가 치마를 축 올렸기 때문이야. 아버지는 피리소리 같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 역겹고 멍청한 년이 치마를 이렇게 들어 올렸기 때문에 라고 말하며 상황을 묘사하느라 아버지가 속옷을 높이 쳐들자 전쟁 때 입은 허벅지의 상처 자국이 드러났다. 그년이 치마를 이렇게 이렇게 쳐들었기 때문에 너가 그년한테 달려간 게고 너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그년에게서 욕심을 채우려고 너의 어미에 대한 기억을 욕보이고 친구를 배반하고 나를 옴짝달싹 못하게 침대에 처박아 놓기까지 한 거야. 하지만 애비가 꼼짝도 못하는지 어디 한번 보겠느냐? 아버지는 아무것도 붙잡지 않고서 완벽하게 일어서더니 다리를 이리저리 내돌렸다. 자신의 통찰에 만족한 듯 얼굴에는 웃음이 번뜩였다. 게오르크는 아버지에게서 가능한 멀리 떨어지려고 방 한쪽 구석에 서 있었다. 오래전에 그는 어떤 우회로로든 뒤에서는 또는 위에서든 뒤에서든 또는 위에서든 불의의 습격을 당하지 않도록 모든 것을 면밀히 관찰하리라 결심했었다. 이제 그는 기억 속에서 사라졌던 결심을 되살려냈지만 마치 짧은 실 한 가닥이 바늘 귀를 통과하듯이 이내 그 결심을 다시 잊어버렸다. 하지만 그 친구는 이제 배신당하지 않을 거야. 아버지는 이렇게 외치면서 마치 이 말을 강조하기라도 하려는 듯이 집게 손가락을 까딱까딱 흔들었다. 내가 여기서 그 친구의 대리인이거든. 무슨 코미디 같은 말씀이세요? 게오르크는 소리를 지르고 말았다. 그러나 곧바로 지금 상황에서는 이 말이 백해무익한 뿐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혀를 깨물었다. 너무 아파 허리가 구부러질 지경이었으니 이미 해가 늦었다. 이미 때는 늦었다. 그래, 물론 내가 코미디 같은 짓을 하긴 했지. 코미디 말이야. 말은 참 잘했다. 늙어서 호라비가 된 내게 무슨 다른 위안거리가 있겠니? 말해봐라. 대답하는 그 순간만은 살아있는 내 아들이길 바란다. 배신한 직원들 손에 쫓겨나 금방 이 뒷방 늙은이 취급당하며 뼛속까지 쇠약해진 내게 무엇이 남았겠니? 그런데 아들이란 놈은 신이 나서 세상 천지로 나돌고 그전에 내가 준비해두었던 사업들은 접고 노는데 정신이 팔려 있으면서도 제 아비 면전에서는 신사 같은 표정을 지으며 슬슬 피해 다녔지. 내가 너를 낳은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느냐?
이제 몸을 앞으로 굽히겠지라고 게오르크가 생각했다. 제발 확 꼬꾸라져 산산조각 나버렸으면. 이 말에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며 윙윙 맴돌았다. 아버지는 몸을 앞으로 굽히긴 했지만 쓰러지지는 않았다. 게오르크가 다가서지 않자 예상대로 아버지는 몸을 다시 일으켰다. 그 자리에 그냥 있어. 나는 너가 필요 없어. 너는 지금 이쪽으로 다가올 힘은 있지만 그럴 의지가 없어서 그대로 있는 거라 생각하겠지만 착각하지 마라. 아직은 내가 너보다 훨씬 강하다. 나 혼자라면 아마 내가 순순히 물러났겠지만 너의 어미가 나한테 힘을 주었다. 나는 너의 친구와도 동맹을 맺고 있고 너의 단골 명단도 여기 내 호주머니에 있지. 잠옷에도 주머니가 있다니. 게오르크는 속으로 이렇게 말을 하며 이 말 한마디로 자기가 아버지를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도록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런 순간도 한순간뿐이었다. 그는 연달아 모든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약혼녀 팔짱을 끼고 오기만 해봐라. 그 여자를 내 옆에서 싹 쓸어버릴 테니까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넌 짐작도 못할 거야. 게오르크는 믿지 못하겠다는 표시로 인상을 찌푸렸다. 아버지는 자신의 말이 진실임을 확인시켜 주려는 듯이 구석에 서 있는 게오르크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 너가 너의 친구한테 약혼을 알리는 편지를 써야 할지 물었을 때 내가 속으로 얼마나 웃었는지 모른다. 그 애는 이미 다 알고 있다. 이 어리석은 놈아, 다 알고 있단 말이다. 너가 내게서 필기도구를 뺏는 것을 잃어버린 덕분에 내가 편지를 썼지. 그래서 그 애가 몇 년째 찾아오지 않는 거야. 그 애는 모든 일에 대해 너보다도 수백 배는 더 잘 알고 있어. 그 애는 내 편지를 오른손으로 들고 읽겠지만 너가 보낸 편지는 읽지도 않고 왼손으로 구겨버릴 거야. 아버지는 너무 흥분한 나머지 팔을 머리 위로 흔들었다. 그러면서 그 애가 모든 것을 수천 배나 더 잘 알고 있어 라고 소리쳤다. 수만 배겠지요. 게오르크는 아버지의 말을 비웃기 위해 이렇게 말했지만 그 입안에서 이 말은 아주 심각하게 울렸다. 나는 몇 해 전부터 너가 이 문제를 들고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것 말고 내가 신경 써야 할 일이 무엇이겠니? 넌 내가 신문을 본다고 생각하니? 저기 있구나. 그러면서 아버지는 어쩌다 침대 속에 깔려 들어갔는지 알 수 없는 신문지 한 장을 게오르크에게 던졌다. 게오르크는 이름조차 모르는 오래된 신문이었다. 철이 들기까지 너는 얼마나 꾸물거렸느냐? 너의 엄마는 살아생전에도 기쁜 날들을 거의 누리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야 했지. 너의 친구는 러시아에서 쫄딱 망해가고 있고 이미 3년 전에 그 친구는 버려진 사람처럼 얼굴이 누렇게 떠 있었지. 그리고 내 형편이 지금 어떤지는 너도 알고 있잖아. 그런 걸 보라고 눈이 달렸을 테니.
그러니까 아버지는 저를 감시하고 계셨군요. 게오르크가 소리쳤다. 아버지는 연민 어린 표정을 지으며 지나가는 말처럼 중얼거렸다. 너는 아마 그 말을 진작부터 하고 싶었겠지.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적절하지 않은 말이야. 그러고는 더 큰 소리로 말했다. 이제 너는 너 말고도 세상에 무엇가 있는지 알았겠지. 여태까지 너는 너 자신밖에 몰랐다. 너는 원래 순진한 아이였어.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악마 같은 인간이었지. 그러나 이것만 알아라. 내가 너에게 물에 빠져 죽을 것을 선고하노라. 게오르크는 방 밖으로 내몰린 느낌이었다. 방에서 나왔을 때 그의 등 뒤에서 아버지가 침대로 자빠지며 내는 쿵 소리가 귓가에 계속 울려왔다. 게오르크는 마치 경사면을 자빠지며 내는 콩깍지가 귓가에 계속 들려왔다. 게오르크는 마치 경사면을 미끄러지듯 급히 층계를 뛰어내려가다가 아침 청소를 하러 올라오는 하녀와 맞닥뜨렸다. 아이고 깜짝이야 라고 소리치며 하녀는 앞치마로 얼굴을 가렸지만 게오르크는 이미 사라진 뒤였다. 그는 무언가에 내몰린 듯 대문 밖으로 튕겨나와 차도를 넘어 강가로 달려갔다. 그리고 굶주린 사람이 먹을 것을 움켜잡듯이 난간을 꼭 붙잡고 철봉을 하듯이 몸을 뒤 위로 날렸다. 여전히 난간을 붙들고 있었지만 양쪽에서 힘이 점점 빠지고 말았다. 그는 난간 사이로 버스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 버스는 게오르크가 강물에 떨어지는 소리를 가볍게 묻어버릴 것이다. 그는 낮은 소리로 외쳤다. 부모님, 그래도 저는 언제나 당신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몸을 던졌다. 그 순간 수많은 자동차 행렬이 끊임없이 다리 위를 지나가고 있었다.